628번. Y는 탄젠트 x 전체에다가 절대값을 씌웠어. 이건 어떻게 그리냐 하면 탄젠트 x를 일단은 정확하게 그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주기는 몇이다? 파이다. 그럼 정가운데 점근선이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점근선이 요렇게 진행을 할 거야. 그거를 그려놓고 절대값을 씌우래. 그럼 이 밑에 부분이 위로 올라가겠지. 이렇게 되겠지. 밑에 부분이 위로 올라갈 거야. 밑에 부분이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 뭐 이런 그래프가 될 겁니다. 주기가 뭐가 되겠니? 0에서 주기가 파이. 똑같이 되겠지.
근데요, 이게 이차함수 모양이잖아요.
아니야, 이차함수 모양 아니야.
근데 모양이 아닌 거죠?
기울기가 1이야. 탄젠트는 탄젠트지 이차함수가 아닙니다.
네.
근데 비슷하게 그려도 돼, 니네 때는 아직은.
나중에 그림이 달라져요.
정확하게 그리려면 달라져.
코사인은 코사인 절대값 x도 그냥 그대로인 거죠?
응. 자, 644번을 먼저 봅시다. 644번. 644번. 이거는 이쪽 부분은 사실 그냥 점검만 하고 빨리 넘어가면 돼. 주기 이쪽은 뭐 얘기하는 거냐면 sin 2x 플러스 코사인 2x 플러스 탄젠트 제곱에 4x가 됩니다. 요거 하나하나 주기를 파악을 해봐. 얘 주기가 몇이니 원래? 원래 주기가 2파이였는데 뭘로 나눠? 2로 나눠서 파이가 주기가 되고, 얘도 원래 주기가 2파이인데 2로 나눠서 파이가 되는 거고, 얘는 잘 봐라. 원래 주기가 파이였거든? 근데 4로 나눠가지고 4분의 파이가 된 거야. 4분의 파이. 그러니까 원래 4분의 파이인데 여기다 제곱을 해버렸네, 그지? 제곱을 했지? 그러니까 얘는 제곱을 했으니까 원래 이게 이렇게 그려져가지고 여기가 4분의 파이가 되는 4분의 2파이가 되는 이런 탄젠트 함수였어. 그런데 거기다가 뭐 했대? 제곱을 했다네? 제곱을 했지? 그러니까 이거 절대값 씌운 거랑 약간 비슷하게 음수 부분을 제곱하면 뭐가 돼? 양수 부분이 돼.
제곱한 거는 그냥 내가 적용 안 할게요. 뭐 이렇게 돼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급해지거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비슷해. 근데 여기서도 양수 부분은 제곱이니까 조금 뭐 비슷하게는 되지만 어쨌든 이렇게 살짝 변하는 거고, 음수 부분은 뭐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일 거야. 그래서 주기가 뭐가 된다? 0에서부터 몇 가지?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가 주기니까 얘는 4분의 파이가 된다. 근데 이쪽에 더한 놈이 주기가 파이고 이쪽에 더한 놈이 주기가 파이고 이쪽에 더한 놈이 주기가 4분의 파이야. 그럼 주기가 결국엔 뭐에 맞춰져? 큰 덩어리에 맞춰지겠지. 얘는 짜잘하게 막 변해요. 이렇게 4분의 파이만큼 막 변한다고 쳐. 근데 얘는 파이씩 쭉쭉 늘어나잖아요. 파이씩 쭉쭉 늘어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전체적인 주기는 뭐가 된다? 파이가 된다. 전체적인 주기는 파이가 주기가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648번 fx는 2 sin 2x 플러스 6분의 파이 마이너스 1. 앞에 봐라. 첫 번째로 2x 때문에 주기가 뭘로 바뀌어?
파이.
2파이를 뭘로 나눈다? 절대값 2로 나눠서 파이로 변한다. 요거 때문에 원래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 두 배를 했으니까 얘가 뭘로 변해? 이렇게 변한다. 최대값이 2로 최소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지금 주기가 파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주기가 몇이 된 거야? 주기가 파이가 된 거다. 그런데 그거를 x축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 그러면 안 되지. 요거를 뭘로 바꿔? 2로 묶어서 x 플러스 12분의 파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아, 얘를 딱 잡아가지고 어떻게? 조금 왼쪽으로 옮긴 거야, 이렇게. 조금 왼쪽으로 옮긴 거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1을 해줬어. 아, 여기 노란색으로 살짝 평행 이동을 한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내린 거야. 즉 1만큼 밑으로 내린 거야. 그러니까 최대값이 몇로 변한다? 1로 변한다. 최소값이 뭘로 변한다? 마이너스 3으로 변해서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몇이다? 최대값은 1이다. 맞네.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다. 마이너스 3. 맞지? 그 다음에 주기가 파이인 주기 함수다. 주기가 파이. 맞네. 주기 파이 맞고. F 12분의 5파이는 마이너스 1이다. 계산 한번 해볼까? F 12분의 5파이야. 그럼 2에 사인 2x니까 몇 나오니? 2x니까 6분의 5파이 나올 거고 플러스 6분의 파이 마이너스 1. 요걸 계산하라고. 2 사인 몇이니? 파이 마이너스 1 요렇게 들어가겠다. 사인 파이 몇이야? 사인 파이.
사인
사인 파이. 항상 요거 생각해라. 항상 그려 사인. 요렇게 그려라. 주기 몇이야? 2파이. 여기 몇이야? 파이. 여기 몇이야? 0이고 최대값 몇이야?
1 마이너스
최소값 몇이야? 마 1 이렇게 됩니다. 근데 사인 파이라 그랬으니까 몇이니 은혜야? 사인 파이는 0입니다. 얘가 0이야. 그래서 2 곱하기 0 마이너스 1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5번 같은 경우가 틀린 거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이동한 게 아니라 그랬지. 2로 묶어서 생각해야 된다 그랬지. 2로 묶어서 뭐가 된다? X방향으로 마이너스 12분의 파이가 평행이동됐다고 얘기를 해줘야 맞는 겁니다. 자, 뒤로 넘어가 봅시다. 651번도 651번. fx는 승훈아, 식 한번 읽어볼까?
X는 2 코사인 2분의 x 마이너스 5 파이 마이너스.
자, 봅시다. 일단 이것도 이젠 좀 다 맞춰놓고 시작합시다. 뭘로 묶을 수 있어? 2분의 1로 아예 묶을 수 있어. x에다가 뭐가 되니? 요렇게 바꿔줘야 돼. 맞지? 곱하면 딱 떨어지는 거 보일 거야. 마이너스 1 마지막으로 쓰고 2분의 1 때문에 뭐가 변해? 주기가 원래 코사인 2파인데 뭘로 나눈다? 2분의 1로 나누는 거니까 얘는 4파이로 변할 거야. 주기가 4파이로 변할 거야. 2라는 것 때문에 뭐가 돼? 코사인이 이렇게 두 배가 될 거야. 최대값 1에서 2로 바뀌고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로 바뀌는 겁니다. 여기서는 x방향으로 몇만큼? 3분의 2파이만큼. 여기서는 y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야. 됐지? 차근차근 한번 봅시다. 단계적으로 일단 2분의 1부터 적용하자. 일단은 코사인 x가 이 정도 될 거야. 코사인 2분의 1x가 주기가 4파이로 늘어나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파이가 될 거야. 얘가 0이고 여기가 2파이가 되는. 그런데 2 코사인 2분의 1 x야. 둘을 곱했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된다? 조금 더 높낮이가 바뀝니다. 여기 몇이었어? 2였고 여기 몇이었어? 마이너스 2. 여기 몇이었어? 0이었어. 여기 몇이었어? 4파이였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잡고 x방향으로 몇만큼? 3분의 2파이만큼 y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갔으니까 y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먼저 내려. 여기가 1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될 거야. 그러고 나서 원래 이렇게 그리려고 했는데 x방향으로 3분의 2만큼 대충 옮겨. 여기서 여기를 찍고 여기로 가보자. 뭐 요 정도로 되겠지? 네, 요 정도로 되겠다. 오케이. 자, 654번. Y는 3 탄젠트 2x 플러스 2분의 파이 더하기 1. 이것도 정상적인 모양으로 일단 바꿔놓고 시작하자. 이제 2로 묶으면 x 플러스 4분의 파이 이렇게 들어갔고 더하기 1 될 거야. 자, 탄젠트 2 x. 그럼 뭐가 변해? 주기가 원래 파이였는데 뭘로 나눈다? 절대값 2로 나누는 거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로 바뀐 거야. 3은 뭐가 돼? 그냥 3배 한 거야. 근데 탄젠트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된 거니까 그거 3배 해봤자 그냥 이렇게 좀 급해지는 것 뿐이야. 탄젠트 그래프는 비슷하다. 비슷합니다. X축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4분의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몇만큼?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자, 봐봐. 조금 급하게 그렸어, 탄젠트를. 탄젠트를 좀 급하게 그렸어. 주기 2분의 파이에다가. 아주 정확하게는 안 그려도 돼. 일단 탄젠트가 이렇게 됐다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된 거야. 원래 이렇게 된 겁니다. 원래 주기가 뭐였었어? 지금 요거 주기 적용하면 2분의 파이였거든? 여기가 0이었고 여기가 2분의 파이였고 여기가 파이로 되는 이런 주기성을 가지고 있는 탄젠트야. 근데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분의 파이만큼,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얘들아, 여기 점근선이 여기가 4분의 파이거든, 절반짜리. 그러니까 요 점이 어디로 간 거야, 사실은? 여기 점근선 기준점으로 이렇게 바뀐 거야. 점근선 쪽으로 바뀐 거야. 점근선 쪽으로 이렇게 바뀐 거야. 그래 놓고 최종적으로 뭐 해라? 1만큼 옮겨라. 여기 원래 x축이었는데 1만큼 옮기라고. 1만큼 옮겨가지고 여기 1, y는 1에 해당되는 요 점으로 옮겨라. 아이고, 어디야? 요 점으로 옮겨라. 이런 뜻이야. 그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된다. 여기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는 그림이야. 이렇게 됩니다. 최대값 당연히 없고 최소값 당연히 없는 겁니다. 주로 주기 위주로 물어봅니다. 아직 여기에 해당되는 정확한 값은 니네가 아직은 안 물어봐.
자, 657번. 657번. Fx가 a sin x 플러스 2분의 파이, 이건 뭐 특히 손댈 거 없네. 플러스 b래. 자, 요 식만 보자. X니까 주기는 몇이야? 2파이. 손댈 거 없지? 손댈 거 없습니다. A니까 A. 얘들아, 거기 조건 봐봐. A가 양수, 양수? 양수라고 나왔지? A니까 사인을 어떻게 한 거야? 사인을 A만큼 뭐 이렇게 뭐 크든 양수 방향으로 이렇게 한 거야. 1보다 크면 커지는 거고, 분수면 1보다 작은 분수면 조금 작아지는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그래프입니다. 그럼 봐라. A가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뭐야? 최대값이 A랑 최소값이 마이너스 A로 변하는 것 뿐입니다. 일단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평이동을 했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평이동했고, 최종적으로 Y축 방향으로 뭐 했어? B만큼 평이동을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그림 봐라. 여기를 딱 잡아놓고 이렇게 옮긴 거야, 그냥. 주기 변해, 안 변해? 최대 최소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안 변해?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옮긴 거는. 그런데 Y 방향으로 B만큼 옮겼네? B가 양수니 음수니? B는 그냥 상수래. 오케이? 그럼 A라는 원래 최대값에서 B만큼 그냥 플러스 B만큼 간 거야. 마이너스 A라는 요 값에서 그냥 똑같이 팡 잡아놓고 이렇게 간 거야. 아니, 팡 잡아놓고 이렇게 간 거야. 요거라고. 최대값은 A 플러스 B. 몇인지 몰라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오케이? 그 다음에 주기는 2파입니다. 됐지? 그럼 문제에서 최대값이 4래. 최대값이 4래. 최대값이 4래. 그리고 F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2분의 3이야? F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2분의 3이래. 마이너스 3분의 파이. A에다가, 자, 얘들아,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집어넣어봐라. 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B인데, A에 사인에, 여기 계산하면 몇이니? 그렇지. 6분의 파이 더하기 B니까 사인 6분의 파이는 6분의니까 몇십 도? 30도입니다. 특수삼각형 이렇게 보면 몇 도짜리야? 30도짜리인데 뭐 사인을 물어봤으니까 이거야. 몇 분의면? 2분의 1이 됩니다. 2분의 1 A 더하기 B가 뭐가 된다? 2분의 3이 된다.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어? A 더하기 B가 4라 그랬지? 아까 최대값이 4라 그랬지? 그럼 이거 연립하면 A하고 B가 나오겠지? A하고 B가 나올 테니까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무슨 값? 최소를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겠고. 자, 660번. 아이고, 오늘 다들 힘들어하네. 내용이 좀 어렵니, 여기? 그치. 660번. 660번. 오른쪽 그림은 sin y는 a sin bx 마이너스 c다. 요것도 b로 묶어서 계산을 먼저 해보자. b분의 c 이렇게 묶어봐. 그랬을 때 지금 사인이지. 사인인데 그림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가 2야. 여기가 2야. 그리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된 거야. 여기가 지금 4분의 파이고 여기가 지금 4분의 3파이고 여기가 4분의 5파이래. 얘들아 봐봐. 사인인데 일반적으로 요게 한 덩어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어렵게 꼬지는 아직 않았을 테니까 이게 한 덩어리라고 생각을 해봐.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니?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5파이니까 주기가 몇이야? 주기가 파이입니다. 근데 그 주기를 어떻게 계산해? 원래 이 파이를 절대값 b로 나눴으니까 절대값 b는 몇이 된다? 2가 된다. 근데 조건 봐봐. b가 뭐래? 양수래네. 그러니까 b가 2가 된다. 요거 하나는 나왔고, 여기 봐라. 사인 어쩌고 저쩌고 덩어리에다가 내가 뭘 곱했어? A를 곱했지. 그런데 사인이라는 거에다가 2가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뭘 곱한 거야? 2를 곱한 거 혹은 마이너스 2를 곱한 것도 됩니다. 정상적으로는 2를 곱했을 거야. 문제 조건을 봐봐. 그렇지. A가 양수니까 2를 곱할 수밖에 없겠지? A가 2가 됩니다. 오케이. 그런데 봐봐. 일단은 조금 쉽게 생각해라. 여러 가지 복잡하게 꼬일 거 없이. 원래 사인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그래프잖아. 노란색이잖아. 이렇게 해서 사인이 원래 되지. 0이었는데 뭘로 바뀐 거야? 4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지. 원래 그래프가 이런 거였었다고. 원래가 이런 거였었다고. 이런 거였었어. 근데 그 0이라는 놈이 뭘로 바뀐 거야? 4분의 파이로 바뀐 거니까 X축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했다? B분의 C만큼 평행이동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게 뭐가 된다? 4분의 파이가 될 거야.
더 복잡하게는 생각하지 마. 일단은 지금 기초니까. B가 뭐였다? 2였으니까 얘가 2였으니까 2분의 C니까 C는 뭐가 된다? 2분의 파이가 된다. 문제 조건 봐봐. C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파이까지를 줬지? 그치? 그러니까 C가 2분의 파이가 맞겠지? 오케이? 네. 그림을 보고 잘 파악을 해주시는 겁니다. 오케이. 664까지. 그 뒤에는 뒷부분에 이어서 봅시다, 나중에. Y는 절대값 탄젠트 AX래. 자, 차근차근. 탄젠트 AX 때문에 주기는 일단 뭘로 바뀌어? 원래 파이를 절대값 A로 바꾸는데, 여기 또 확인. 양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A분의 파이로 바뀌겠지. 그러면 A분의 파이로 절대값 아직 씌우기 전에 그럼 주기가 뭘로 바뀐다고? 아이고, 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원래 주기가 뭐였어? A분의 파이였어. 그런데 거기다가 뭘 구하니? 절대값을 씌우지? 그러니까 여기를 절대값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절대값으로 올려주시는, 절대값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주기가 변해, 안 변해? 0에서 a분의 파이까지 안 변하지? 그래서 주기가 a분의 파이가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런데 오른쪽에 뭘 줬어? Y는 3 코사인 5x를 줬네. 3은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한 거니까. 그지? 5x니까 주기가 뭘로 바뀌어? 2파이를 뭘로 나눴다? 5로 나눈 주기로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얘네 주기가 어떻대? 서로 같대. 얘네 둘이 똑같대. A분의 파이가 5분의 2파이가 된다. A는 뭐야? 2분의 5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는 겁니다. 그래프가 빨리 익숙해지면 돼. 그거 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 유형 7 가지고 그 다음에 앞에 교과서 문제 정복하기는 왼쪽 라인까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